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또 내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고레스 왕도 사용하시고 수년 지난 다리오 왕도 사용하시고 오늘 우리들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희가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께서 미래를 다 아시기에 우리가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매 발걸음 걸어갈 때 주님 오실 때까지 영생으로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귀한 생명의 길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처소마다 하나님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날 주심을 감사하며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우리 1절 4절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계속합니다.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이 찬송 우리 새아침 기도의 주제 찬송으로 해도 될 만큼 너무나 귀한 찬송입니다. 저희가 새아침 기도회를 저희들이 이렇게 또 귀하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말씀하셨죠. 그 성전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그리고 각 가정을 만드심으로 가장 기뻐하셨고, 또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는 개인의 삶 또한 하나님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필요하고, 그렇지만 또 우리 각자 mobile church로, 그래서 각 가정 개인 처소가 성전 되기를, 그리고 또 하루를 주일 신자를 넘어서 매일 신자로, 그래서 아침 저녁에 상번제를 드렸듯이 아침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또 그 말씀, 살아온 말씀을 함께 나누는 그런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제 조금 포맷을 바꿔서 처음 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성도님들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줌을 보실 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이 수요 성경 공부 때 했던 화면인데 이렇게 나오는 것이 좀 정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좀 더 이제 그 줌이지만 서로 가깝게 다가가기 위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이제 보인다면은 정상인데, 이제 어떤 경우는 그 줌 세팅 따라서 화면이 작은 화면이 또 하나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 위에 이제 소위 말해서 뭐 커서라 그러죠. 그거 좀 눌러 보시면은 막대기가 하나, 둘, 셋, 넷 나오는데 막대기가 하나 있는 것을 이렇게 딱 누르시거나 클릭하시면은 그 작은 화면이 없어집니다. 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잘 안 되시면은 또 주일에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접 한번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희들이 떨어져 있지만 성령으로 인도받고 그리고 함께 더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동시에 체험하는 이 줌의 특성은 함께 한다는 겁니다. 첫 시간을 저희가 함께 드린다는 거죠. 모든 가정이, 모든 처소가 이렇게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기도하고 이럴 때 이게 바로 missional life, 우리가 그렇게 많이 얘기했던 선교적 삶의 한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 이제 에스라 6장이 되겠죠. 6장인데 이 에스라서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는 뭡니까? 그것은 바로 이 이제 성전 재건입니다. 성전 재건인데 성전 재건을 과거에 고레스 왕 때, 즉 538년에 고레스 왕이 이제 이렇게 그 포로에서 해방시켜서 보내줬죠. 그리고는 지금 16년, 18년이 지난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이랬을 때 중단된 상황에서 사람들이 막 그 닷드내라는 사람이 총독에 와가지고 막 너희들이 이렇게 지금 성전 재건하는 게 제대로 맞느냐 이랬을 때 스룹바벨도 그렇고 예수아도 그렇고 거기에 이제 그 방백들도 함께 하는데, 저는 어제 본문에서 참 은혜가 됐던 것이 바로 유다 장로님들입니다. 이름이 없었죠. 그렇지만 이들이 믿음으로 이 모든 상황을 이제 선지자들도 돕고 또 방백들도 돕고 자신들은 끝까지, 그리고 이 닷드내 앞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직분이 있지 않는, 그렇지만 평신도의 입장에서 그렇게 믿음으로 나간 자세가 있었을 때 비로소 이 이스라엘의 그 성전 재건이 이제 이룩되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다 옛날에 다 그렇게 말씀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리오 왕이 어떻게 합니까? 너희들 말이 진짜인지 한번 보자 해가지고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정각에서 너희들의 말이 맞는지, 고레스 왕의 말이 맞는지 그런 거를 조사하게 했습니다. 조사하니까 6장 2절에 두루마리를 찾았어요. 기록된 것을 찾았죠. 그리고 기록된 것을 다 찾으니까 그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가서 성전 건축하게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돈까지, 경비까지 다 왕실에서 내리라. 그렇게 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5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어떤 성전의 기물들을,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다 돌려보내라. 이렇게 이제 기록한 것을 보게 됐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다리오 왕이 자, 이거를 다 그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6절에 보면은 아베닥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고 너희들 가서 방해하지 말고, 그 다음에 7절에 하나님 성전 공사를 막지도 말고, 그리고 그 고레스 왕의 그 문서대로 여기 8절에 보면 그 경비를 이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주어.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제사를 드리려면 짐승이 필요하잖아요. 그것까지도, 그 다음에 밀과 소금과 포도주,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양식까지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어떻게 날마다 주어. 와, 하나님이 그 기록을 보면은 그 기록의 의미는 뭐죠? 과거의 하나님, 즉 옛날에도 역사하셨던 하나님, 고레스 왕 때도 역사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 다리오 왕 때도 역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더 확실하게 해주죠. 더 풍성하게 해주고 날마다 주고 요구대로 어김없이 주라 그러고 이렇게 하고 뿐만 아니라 10절에 뭐라 그럽니까? 그들이 하늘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이들은 다신교니까 자, 저 유대인들이 믿는 그 신에게 나도 좀 도움을 받고 싶다. 그래서 나 자신과 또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좀 기도하게 하라. 이렇게 하는. 이게 물론 이들이 믿었다고 하기가 우리가 확정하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이렇게 협조적이고 그리고 옹호하게 되는 또 도움을 주는 이런 것. 그뿐만 아니라 11절에 이 명령을 변조하게 되면은 그 사람은 매어 달게 하고 죽게 하라. 이렇게 강력하게 이제는 닷드내라든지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그렇게 핍박을 하거나 이거 방해를 해도 이거를 하지 말도록 그래서 계속해서 성전 재건이 되도록 이렇게 하게 합니다. 자, 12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시하기를 원하노라. 이러면서 이제 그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까지 이 다리오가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그리고 이제는 신속행하라. 이걸 보면서 우리가 오늘 깨닫는 게 뭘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어느 순간 16년이라는 잠시 멈추는 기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의 믿음의 단련을 위한 기간이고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신다. 우리가 지내면서 인생 살면서 조금 어려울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하나님 안 살아계신가? 내가 왜 이렇게 힘든가? 그러나 그럴 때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잊지 않으시고 기록된 것은 절대로 절대로 무너지지 않죠. 그러니까 이 고레스뿐만 아니라 다리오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중단돼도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 그 고레스 왕의 그 두루마리. 자, 이거는 실질적으로는 모든 역사의 두루마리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책이죠. 창세기 1장부터 우리 태초셀이 창조셀 있잖아요. 그 태초부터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변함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의 성취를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삶을 보면서 우리들이 이제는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주어주시는, 즉 미래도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고레스뿐만 아니라 다리오뿐만 아니라 예수님 메시아 오시고 그 다음에 우리로 예수 믿게 하시고 선교사님 통해서 정말 조선 땅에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우리가 지금 그 후손으로 예수 믿게 하고 이 역사의 과거와 현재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미래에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대의 주관자입니다. 다리오까지 다스리고 하나님은 이제 반드시 마귀 권능 이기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 공동체가 되기로 합니다. 이제 오늘 저희가 이 찬양과 기도의 밤을 드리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래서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정말 믿음은 all generation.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들이 찬양으로 기도하고 또 감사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이거를 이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이 자녀 세대가 받게 되는 그렇게 되는 오늘 저녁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찬양과 기도의 밤은 유튜브로도 저희가 라이브로도 하니까 우리 성도님들 또 밤이 돼서 잘 못 나오시거나 그런 분들은 유튜브로도 함께 기도하시고 각 처소가 기도의 처소가 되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자녀 세대에도 놀랍게 하나님이 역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기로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 중단된 부분 다시 세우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에 하나님 잊혀졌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는 잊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심을 믿고 말씀 붙잡고 나아가고 기도하면서 인도함을 받고 그래서 믿음으로 매 발걸음 걸어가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건설에 동참하는 도구가 되는 하나님 나라 건설의 동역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매 발걸음 1시간 후, 2시간 후 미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 의지함으로 매 발걸음 생명의 길 바른 길 걸어갈 줄 믿습니다. 그 갈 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